안녕하세요. 미스터 봉봉이에요. 할로윈이다 보니까 아일랜드에서 이벤트를 개최를 했네요. 야, 할로윈 특집이구나. 특집 너무 이쁜데? 자, 그러면 보스인 마녀를 한번 깨러 가볼까요? 자, 네, 여기 포탈을 타고 지나가면요, 바로 위치. 자, 이렇게 이정표를 따라서 가시다 보면은, 자, 저쪽 길이 나오는데요. 포뮬러 86이 필요하다고? 아, 괜찮아요. 저런 약 없어도 돼요. 저는 물 마법책으로 보스를 상대를 할 건데요. 많은 분들의 얘기에 따르면은 망치를 들고 보스를 잡는 게 더 빠르다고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물 마법책으로 잡았어요. 자, 보스 주위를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만 캐릭터들이 저를 상대를 해주는데요. 아! 갑자기 쥐로 변했잖아. 보스한테 맞으면 저렇게 쥐로 변해요. 네, 요것들을 바로 요렇게 깨주시면은 보스의 체력이 깎이면서, 아! 변신했네. 체력 한 칸이 달 때마다 변신을 하거든요. 네, 저거 체력을 모두 다 깎아주시면 돼요. 보스를 이렇게 아무리 때리셔도요, 보스한테는 아무 피해가 가지 않아요. 아! 또 생쥐가 됐어. 아! 야, 고만 좀 생쥐로 만들어라. 아, 무슨 돼지처럼 생긴 생쥐가 다 있냐? 어? 네, 자, 요렇게 계속해서 깨시다 보면요, 보스의 체력이 점점 깎이는 걸 보이시죠? 네. 야야야야야. 이렇게 한 대가 맞으면은 저렇게 땅바닥에 막 이렇게 철퍼덕 머리를 땅에 파묻는데요. 네, 조심하셔야 돼요. 가까이 가면은 여러분도 맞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너무 가까이 가지 마시고 때려주세요. 뭐 망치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물 마법책입니다. 야, 또 변신했어. 좋았어. 일단 피가 조금 다른 것 같으니까는 일단 내가 피를 채우고 말이야. 저렇게 공중에 떠 있는단 말이지. 야, 잠깐만 기다려라. 야, 이거 호박들이 그냥 징그럽게 다리가 달려가지고 말이야. 너네는 이렇게 뭐 버둥버둥, 이거 봐. 이거 보세요. 땅바닥에 저렇게 있는데, 내가 방심한 틈을 노려서 저를 공격하잖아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야, 기다려봐. 너네 금방 처치해줄게. 요거 얘네들 이렇게 처치하는 거 아주 쉽거든요. 뭐 포뮬라 86? 뭐 그게 필요하다고 하는데 전혀 필요 없어요. 보스를 깨는 데는 말이죠, 굉장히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가뿐한 마음으로 쉽게 쉽게 깨실 수가 있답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보스한테 맞아도 저렇게 생쥐로 변하는데요. 뭐 금방 변하고 마니까요. 네, 한번 보시고요. 그냥 생쥐 귀여워 해주세요. 네. 자, 이제 보스가 대머리가 됐구나. 자, 이제 어딨나 마지막, 여기 있었구나. 자, 얘까지 이렇게 처치를 하고 나면 좋아. 이제 마지막 변신이구나.
드디어 마녀의 모습을, 본 모습을 드러냈구나. 자, 어서 와. 어서 와봐. 자, 마지막이다 보니까는 많은 캐릭터들이, 호박, 호박? 저거는 퀸이야? 뭐야? 호박 퀸이야? 호박 왕도 있어? 뭐 왕관도 쓰고 있고, 저거는 여왕 같고 저거는 왕 같은데? 아닌가? 똑같은가? 호박 따위에 성별이 있을 리가 없나? 아무튼 이렇게 다 처치를 해주자고요. 야, 잠깐만 기다려봐. 니네 잠깐만 딱 기다려. 니네 버둥버둥 대면서 날 방심을 유도하지 마. 나 방심 안 할 거니까 잠깐만 기다려라. 아, 이거 참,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맞추기가 굉장히 좀 까다로운데 계속해서 날리다 보면은 알아서 맞게 돼요. 뭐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 네, 쉽게 쉽게. 깼어. 아니, 이거는 또 뭐지? 간접 광고? 아니, 직접 광고인가? 대놓고 광고를 하니까? 자, 보스를 깨게 되면요, 손에 든 거 보이시죠? 바로 저 동상을 얻게 돼요. 저건 꼭 얻으셔야 해요. 자, 동상 어떻게 생겼나 볼까? 와, 동상이 자체 발광을 해. 야, 저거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야, 알아서 저렇게 빛이 나고 있어. 야, 너무 멋있는데 이거는 진짜 꼭 얻어야겠다. 동상이 너무 이뻐서요, 이렇게 꾸며놨어요. 야, 멋있죠? 야, 밤에 보니까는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야, 진짜 저 동상 못 얻으면 진짜 후회할 것 같은데? 우와, 저 동상이 그냥 자체적으로 저렇게 반짝반짝거리는 효과도 있고 말이야. 야, 뭔가가 진짜 있어 보인다. 있어 보여. 야, 이거 동상 진짜 괜찮은 아이디어였는데? 제작자 요즘 정말 열심히 일하는데? 어? 누가 집에 찾아오면은 바로 저렇게 동상이 있는 곳을 안내해 주는 거예요. 어머, 이 집은 동상이 있어. 이 집 주인 센스 쩔어. 바로 요런 효과를 노리는 거죠. 그리고 또 보스를 잡으면요, 동상과 더불어 호박씨를 3개를 주거든요. 이게 바로 랜턴을 만드는 주요한 재료인 호박을 얻을 수 있는 바로 그 호박입니다. 랜턴은 바로 이 랜턴이에요. 야, 요것도 정말 탐나는데 할로윈 특집이니까는 요걸 꼭 얻어야겠어. 빨리 호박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이제 호박이 점점 나고 있어. 좋아, 좋아. 아, 호박아 빨리빨리 나와라. 어? 기다리다가 옥 빠지겠다. 호박이 다 나왔어. 좋아. 수확을 하자고. 수확을 하게 돼도 호박씨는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다시 호박은 다시 심어놓고, 자, 이제 랜턴을 만들러 가볼까? 야, 기대가 된다. 랜턴 어떤 모양일지 너무 기대가 돼. 자, 바로 요 랜턴이거든요. 자, 세 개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자, 랜턴을 한번 놔둬볼까? 야, 너무 느낌 있어. 너무 멋있는데? 우와, 정말 할로윈 같지 않아요? 우와, 정말 이거 아이디어 대단한데? 요런 랜턴을 만들다니 말이야. 사실 호박 랜턴은 그렇게 밝은 랜턴은 아니에요. 옆에 보시게 되면 제가 반딧불로 만든 랜턴이 보이시죠? 저게 굉장히 밝은데 호박 랜턴은 전방 쪽으로만 빛이 나오기 때문에 뭐 그렇게 밝지는 않은 그런 랜턴이긴 하지만 굉장히 이뻐요. 저렇게 여러 가지를 섞여 놓으면 이야, 빛이 더 나는데 너무 이뻐. 이 호박 랜턴이 집 꾸밀 때 굉장히 좋은 게 집의 분위기를 굉장히 독특하게 만들어 준답니다. 보세요. 야, 호박 랜턴이 저렇게 있으니까는 뭔가 진짜 할로윈 같지 않고 뭔가 있어 보이지 않나요? 야, 출입문도 그냥 할로윈 특집으로 그냥 딱 꾸며놨고 말이야. 어? 이렇게 호박 랜턴을 하나씩 벽에다 걸고 이렇게 바닥에다도 깔고 그러다 보니까 야, 정말 뭔가가 느낌이 있어요. 집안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우와, 너무 멋있는데? 호박 랜턴도 꼭 필요하다고. 저렇게 하나 둘씩 이게 딱 놓으니까요. 야, 굉장히 분위기가 좀 달라 보이고 집안 분위기가 굉장히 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 랜턴 빨리 좀 만드시길 바랄게요. 굉장히 좋은 랜턴이니까요. 또 보스를 잡게 되면 호박씨 3개를 더 주니까 보스를 많이 잡아서 빨리빨리 만드는 게 좋겠죠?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